이번 시간에는 생성자 overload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자도 method와 마찬가지로 여러 개를 선언할 수 있습니다. 매개 변수의 수와 타입만 다르다면 여러 개의 생성자를 선언할 수 있습니다. 이를 생성자 overloading이라고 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만들었었던 Car 클래스 생각나시나요? Car 클래스에 생성자, 이름을 받아들이는 생성자를 하나 추가했었죠. 이렇게 생성자를 추가했을 때 Car라는 객체를 생성할 때에 생성자 중에 name을 받아들이는 생성자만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소방차 이렇게 넣어서 Car 객체를 생성해야만 했었던 거 기억하시나요? 이렇게 생성하셔야 됐는데 우리 이런 생성자를 배우기 전에는 기본 생성자라는 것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더라 라는 것을 배웠었고요. 그랬었기 때문에 그냥 new Car 했을 때 Car 객체를 만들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런데 이런 기본 생성자 같은 경우에는 Car 객체에 생성자가 하나도 없었을 때는 자동으로 만들어낼 수 있지만 생성자를 하나라도 정의를 하게 되면 기본 생성자는 자동으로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기본 생성자를 아예 쓸 수가 없을까요? 그건 아니고요. 지금 설명한 대로 생성자도 여러 개 정의를 할 수 있다라는 의미이고요. 현재는 이 생성자만 있고 기본 생성자는 없었기 때문에 기본 생성자로 Car 객체를 만들려고 했을 때 컴파일 오류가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데 나는 이렇게 기본 생성자로도 Car라는 객체를 만들고 싶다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기본 생성자를 직접 정의해 두시면 됩니다. 자, 기본 생성자는 디폴트로 아무 값도 받지 않는 생성자를 기본 생성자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기본 생성자를 하나 만들어 보면 이 예제에서 기본 생성자로 Car를 생성하는 이 구문이 오류가 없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생성자도 이렇게 overloading이 가능하더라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 생성자는 이름만 초기값으로 받아들이고 있지만 Car 객체가 처음 생성할 때부터 나는 이름과 번호도 받아들이게 하고 싶어요 했을 때는 이름뿐 아니라 number도 받아들이는 생성자를 정의해 둘 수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난 시간에 배웠던 name, this.name 이렇게 이용하셔가지고 나의 필드 name에 지금 매개 변수로 받아온 name의 값을 넣어주세요. 나의 필드 number에 매개 변수로 가지고 들어온 number 값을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이런 생성자가 하나 더 만들어질 수 있을 거고요. 다시 두 개의 인자를 받아들이는 생성자를 이용해서 car 객체를 한번 만들어 본다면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겠죠. 구급차 1111 요런 두 개의 값을 가지고 생성자를 만들어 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기본 생성자를 호출했을 때 name은 이름 없음, 숫자를 0이라고 초기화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지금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아무것도 없이 생성자가 생성이 됐을 때 나는 내 필드의 name에다는 이름 없음이라고 출력을 하고 싶고요. number에다는 0이라는 값을 넣어서 생성을 하고 싶다는 거죠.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부분을 잘 보시면 this.name은 이름 없음, this.number는 0 이렇게 똑같은 코드가 this.name은 name, this.number는 number 이렇게 똑같은 코드가 두 번 반복돼서 나온다는 이야기죠. 이랬을 때에는 똑같은 코드를 두 번 반복하게 하기보다는 이 부분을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This라는 키워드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면 이 this는 자기 자신을 가리킨다고 했고요. This에 괄호 열고 괄호 닫고 하면 나의 생성자를 의미합니다. 자, 그 나의 생성자에 이름 없음과 0을 넣어서 호출을 하게 되면 car의 디폴트 생성자가 호출이 됐을 때 이 this 부분 때문에 인자 두 개, string 값과 int 값을 가진 생성자 아래 있는 이 생성자가 호출이 될 거고요. 이 생성자에 name에는 이름 없음이 들어와서 필드 name에 이름 없음, number에는 0이 들어와서 필드의 number에는 0이라는 값을 초기화 시켜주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this 괄호를 열고 시작하면 자신의 생성자를 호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출할 때 타입의 개수와 이 타입들을 보고 알맞는 생성자를 호출해낼 수 있겠죠. 이렇게 자기 자신의 생성자를 호출함으로써 코드가 중복돼서 나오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생성자 overloading과 this 생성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